안녕하세요. 한국을 대표하는 노블러스 인터내셔널 매리지 K국제결혼을 소개합니다. K국제결혼은 대한민국의 모든 싱글 사람들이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그날까지 노력해 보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잠이 잘 오지 않습니다. 화려한 편집, 자극적인 썸네일, 일 분짜리 쇼츠 영상들이 유튜브를 지배하는 세상입니다. 저처럼 투박하게 앉아서 진심 하나로 이십 분씩 떠드는 사람의 영상 재미없으시죠? 조회수 처참합니다. 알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설명을 듣기 싫어합니다. 그냥 예쁜 여자 보여주고 좋다, 행복하다 보여주기만 원하죠. 하지만 저는 그럴 수 없습니다. 결혼은 이미지가 아니라 현실이니까요. 오늘도 저는 달콤한 사탕 대신 쓴약을 드려야 합니다. 연애 결혼이라는 달콤한 환상에 대하여 얼마 전 한 국제결혼 관련 카페에서 이런 글을 봤습니다. 어떤 분이 국제결혼에 실패했다며 업체를 맹비난하시더군요. 그러면서 내린 결론은 이렇습니다. 업체 쓰지 마라. 현지 가서 일 년, 이 년 살면서 연애해라. 그게 진짜 결혼이다. 거기에 수많은 댓글이 달립니다. 맞습니다. 그게 정답입니다. 업체는 다 도둑놈들입니다. 그 글을 보고 저는 헛웃음이 나왔습니다. 아니, 화가 났습니다. 그 좋아요를 누른 수많은 분들에게 묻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에서 직장 안 다니십니까? 정상적인 직장 생활을 하는 삼십 대, 사십 대 남자가 라오스에, 베트남에 가서 일 년, 이 년을 산다고요? 그게 현실적으로 가능합니까? 말도 안 통하는 낯선 땅에서 생업을 전폐하고 언어를 배워가며 일 년 넘게 연애를 한다? 그건 재벌 이 세거나 아니면 현지에서 조회수 뽑아먹는 유튜버들 혹은 백수건달들이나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한국 서울 하늘 아래서도 강북과 강남 끝에 살면 멀어서 못 만난다고 헤어지는 게 요즘 연애입니다. 그런데 직장인이 비행기 타고 날아가서 장기 연애를 한다뇨. 이건 낭만이 아니라 망상입니다. 공짜는 가장 비싼 대가를 치른다. 사람들이 말하는 그 자유연애, 연애 결혼의 속내를 들여다보면 기가 막힙니다. 솔직해집시다. 그거 중개 수수료 내기 싫다는 뜻 아닙니까? 돈은 아끼고 싶고 여자는 만나고 싶고 연애해보고 좋으면 결혼하겠다는 말 언뜻 합리적으로 들리죠. 하지만 제가 이십 년 동안 이 바닥에서 봐온 결과 그 말은 곧 책임은 지기 싫다는 말과 같습니다. 제가 만약 수수료 내고 육 개월만 연애해보시라고 하면 하실 겁니까? 다 도망가십니다. 돈 아까우니까요.
불확실한 연애에 돈 쓰기 싫으니까요. 그러면서 업체 보고는 돈 안 받고 소개해달라고 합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무료 소개, 현지 지인이 그냥 해주는 소개? 저는 단언합니다. 그게 세상에서 제일 위험한 함정입니다. 제 친동생을 소개시켜준다 해도 밥 한 끼, 술 한 잔은 사야 하는 게 인간의 도리입니다. 그런데 생판 남이 내 돈과 시간을 써가며 당신에게 여자를 그것도 무료로 소개해준다? 외국 나가서 가장 조심해야 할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현지인 아니요. 한국말 하는 한국 사람입니다. 말 통하는 그 사람이 가장 무서운 사기꾼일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 이 시장은 서로가 서로를 속이려 하고 있습니다. 고객은 어떻게든 돈 안 들이고 여자를 훔쳐오려 하고, 나쁜 업체들은 그런 심리를 이용해서 엉터리 프로필로 고객을 낚으려 합니다. 눈 가리고 아웅하는 이 거대한 연극판을 보고 있으면 저는 가장으로서 그리고 한 회사의 대표로서 참담함을 느낍니다. 진실을 증명할 주인공을 찾습니다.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말뿐인 진실 공방 이제 지겹습니다. 저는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고 제대로 된 절차를 밟았을 때 얼마나 아름다운 가정이 탄생하는지 제가 직접 제 눈앞에서 증명해 보이고 싶습니다. 하지만 알고 있습니다. 요즘 경기가 너무 어렵다는 것을요. 결혼 비용 천칠백만 원 큰 돈입니다. 망설여지는 게 당연합니다. 그래서 저 임재현이 제 살을 깎아서라도 여러분께 손을 내밀겠습니다. 딱 두 분만 모십니다. 사십 대 오십 대 초혼 남성분, 그리고 본인의 결혼 과정을 저와 함께 유튜브 영상으로 기록 남겨주실 용기 있는 분. 이 두 가지 조건만 맞는다면 기존 천칠백만 원이었던 진행비를 마진을 싹 걷어낸 원가 수준 천삼백만 원에 진행해드리겠습니다. 회사의 이익 이번엔 포기합니다. 대신 저와 함께 진짜 국제결혼이 무엇인지 세상에 보여주십시오. 이것은 단순한 할인이 아닙니다. 거짓 정보가 판치는 이 세상에 진실이라는 돌을 던지는 프로젝트입니다. 저를 믿고 카메라 앞에서 당신의 진심을 보여주실 분, 그 용기에 대해 저는 사백만 원이라는 비용 지원으로 화답하겠습니다. 망설일 시간 없습니다. 단 두 분입니다. 지금 전화기를 드십시오. 그리고 말씀해 주십시오. 대표님, 제가 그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라고.
But I'll never find this anywhere else.